네, 지난주에 우리가 시작할 때 인사말을 나누고 시작했죠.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으면 옆에 분과 얼른 먼저 해볼까요? 네, 자, 손가락 하나. 아, 기억이 안 나시죠? 자, 이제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양옆 분들 좀 어둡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인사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어디일까요? 바로 네, 뒤입니다. 자, 뒤를 보시면서 한번 우리가 또 반가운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교회에서 어쩌면 제일 보기 쉬운 자리는 앞이긴 한데 제일 보기 어려운 자리가 바로 뒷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우리가 어, 뒷자리 분들에게도 관심과 사랑을 주면서 우리 함께 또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 또한 오늘 금요 기, 어, 우리 기도회, 이 사랑방 기도회에 참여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또 소망합니다. 아멘. 네, 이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결정하지 않은 채 삶을 살아가는 것에 우리가 익숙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이 믿음이 사라져버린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을 부정한 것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순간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내 삶에서 직접적으로 확실한 선택을 하면서 살아갔다는 것을 스스로가 이야기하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삶을 어, 우리가 떠올려 보면 제가 하나 이야기를, 그러니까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어느 한 마을에 이 어, 두 갈래의 길이 있었습니다. 어, 몇 가지 어, 길이 있었다고요? 예, 예, 두 갈래의 길이 있었습니다. 예, 두 길은 예, 각자 이 길의 크기와 그 난이도는 달라도 이 길이 가리키는 길의 이 목적지는, 이 도착지는 같았습니다. 한 길은 이미 어느 누가 봐도 이 객관적으로 걷기 쉬운 길이었고요. 또 다른 한 길은 누구라도 기피하고 싶은 자갈길도 있고 정말 흙도 있고 어쩌면 넘어지기 쉬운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길을 이용한 사람들은 스스로가 예, 난 저 깨끗한 길을, 쉬운 길을 걸어갈 거야 라고 이렇게 인식하고 선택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부터 이 사람들은 이 쉬운 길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나 이러한 쉬운 길을 선택했을 때 이 사람들은 또 다르게 이야기를 하죠. 저 작은 길도 누군가는 걸어갈 거야. 예, 맞습니다. 작은 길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길을 우리가 보았을 때, 그리고 그 우리가 들은 것만으로 판단했을 때 이 두 길 중 한 가지 길을 없애는 것 또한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큰 길을 이용한 사람도 있고 때로는 이 큰 길을 놔두고도 이 작고 어려운 길을 간 사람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사람들은, 이 길을 이용한 사람들은 또 이야기합니다. 이 길을 없애기 전에, 우리가 길을 선택하기 전에 조금 더 지켜보고 선택해보자. 또 우리가 아직까지 굳이 이 길을 또 하나만 선택하기에는 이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했을까요? 길을 따라서 걸어갔습니다. 시간이 많고 여유롭고 또 뭔가의 그 생각이 필요한 사람들은 작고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갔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주 급할 때에는 편하고 쉬운 길을 걸어가는 이 목적까지, 목적지까지 빨리 걸어가려는 모습을 또 보였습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어느 한쪽을 고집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어떨까요? 사람들은 점차적으로 이 작고 힘든 길보다도 이 큰 길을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비록 확실하게 선택하지 않았지만 그 길만을 걸어가는 것을 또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는 이 똑같은 길이지만서도 이 불편한 길을 걷는 사람이 걷지 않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야 됐습니다. 목적지까지 분명하게 똑같이 걸어가는 길이지만 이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내가 걸어가는 길을 설명해야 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설명을 듣는 사람들 또한 분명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어느 길도 선택한 적 없는데 저 사람들이 왜 스스로가 이야기를 하는 걸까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이미 사람들은 스스로가 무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것입니다. 잠깐의 이야기였지만 이 길로서 이야기를 풀어나갔지만 우리는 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순간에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스스로가 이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선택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가장 핵심은 이것입니다. 선택하지 않는 것이 완전한 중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삶은 멈춰 서 있지 않고 또 결정을 보류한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어쩌면 계속해서 한 방향의 길로 이끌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어떨까요? 우리 신앙도 분명 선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분명 어느 방향으로든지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생각 속에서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먼저 고려하는지, 무엇에 내 자신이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지, 또 불안할 때 내 스스로가 무엇을 그때마다 붙잡고 있는지를 떠올려 보면 내 믿음의 방향이 지금 어디 있는가 스스로가 말하지 않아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공동체에는 예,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어떨까요? 처음 만난 사람들일까요? 처음 만나지 않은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처음 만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은 그 누구보다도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이서 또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경험했던 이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였을 때 그들은 하나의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거고 또 민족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러한 신앙 공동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공동체 사람들에게 이 여호수아는 다시 함께 모으면서 또다시 묻습니다. 여호수아가 묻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간단 명료한 것이죠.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방금 이야기 설명을 드렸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와 함께하는, 누구를 가장 잘하는 이 백성이었을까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의 질문은 어쩌면 너무나도 필요 없는 질문이라고도 느껴질 만큼 간단 명료했죠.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질문은 새로운 믿음을 요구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감정적인 결단을 촉구하는 그러한 질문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이 삶의 방향을 더 이상 흐릿하게 그리고 내가 중립을 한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방관하지 말라는 이 삶의 방향을 확실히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은 어떻게 유지가 될까요? 믿음은 우리가 유지가 될 때 우리의 그 모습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쉬운 대답이 나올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은 선택 없이 유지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고 할 때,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우리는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중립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선택을 합니다. 예, 미지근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이 한 가지의 선택, 하나님과 함께 한다라는 그 선택을 우리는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선택이 사라질 땐 어떨까요? 우리의 믿음은 고백으로만 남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말하는 이 언어로서만 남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삶은 점점 분리가 될 것입니다. 분명 우리가 말하는 믿음과 삶은 일치가 되어야 되지만 우리가 믿음을 선택하는 그 모습에서 주저하고 있는다면 우리의 삶은 점점 더 믿음의 모습과 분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더 나타내라, 무언가를 더 해라 라고 재촉하지는 않습니다.
선택 없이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은 지금 당장 무언가를 더 결단하라는 이야기가 그런 요구가 아닙니다. 말씀은 그렇게 우리에게 새로운 목표를 세우라고 또 이야기하지 않는 거란 거죠. 오히려 믿음이란 이름으로 살아오며 지금까지 형성된 삶의 방향을 우리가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게끔 오늘 말씀은 이 이스라엘에게 질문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묻는 이 질문은, 그리고 그 선택은 앞으로 무엇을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까지 반복되어져서 살아온 그 믿음의 순간들을 분명히 이제는 선택을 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질문의 결과이자 선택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의도나 다짐보단 우리가 살아온 흔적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 살아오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입이 닳도록 늘 하는 이야기가 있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실제 삶의 자리에서는 어떨까요? 입의 고백과 내 정말 마음의 고백과 내 삶의 모습을 비교해 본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땠느냐라는 것입니다. 분명 내 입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지만, 내 자신을 분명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지만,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선택을 했을 때는 과연 하나님을 선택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중요한 판단 앞에서 우리는 그 결과가 드러나게 됩니다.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었었는지, 무엇을 내가 신경 썼는지, 무엇을 내 마음의 중심에 담아두었는지 우리는 이 선택의 순간에 이 결정에서 우리의 모습을 비로소 마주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하지 않았다고 여겼던 시간 속에서 우리의 발걸음은 어땠나요? 분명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기에 발걸음은 멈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발걸음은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내가 생각하지 못한 곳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이 던져진 이 배경을 살펴보면 이러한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려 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어떨까요? 전쟁의 한복판에서 기록된 말씀이 아닙니다. 위기 앞에서 정말 금, 어, 이제 긴박하게 정말로 너무나도 일 초를 앞다투어서 선택해야 될 그러한 순간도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히려 너무나도 평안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가나안의 정복을 마무리한 상태였고 또 각 지파는 땅의 분배를 받은, 받은 상태였으며 광야 생활도 어느 정도 끝이 난 상태였습니다. 이제는 삶의 안정과 또 삶을 꾸려야 되는 정착의 시간이 찾아오게 되었다는 거죠.
더 이상 매일같이 긴박하게 살아지 않아도 되고 쫓기듯 살아가지 않아도 된 순간들이었습니다. 이제 눈앞의 생존보단 생활의 안정과 또 그러한 삶의 유지하는 그 노력이 정말 필요한 순간들이었다는 거죠. 바로 이럴 때 신앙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들의 신앙은 더욱더 견고해져야 되지만 우리가 마음이 편안해지면 어떤가요? 예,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내 삶이 편해지고 내 마음이 편해지면 우리들의 신앙은 어떤가요? 예, 대답하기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저의 예를 들겠습니다. 저 또한 삶이 안정되고 근심 걱정이 없게 되면 제 자신조차도 이 마음의 긴장의 끈이, 이 신앙의 그 정말 그 견고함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이 이스라엘에게 이 여호수아는 세겜으로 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세겜으로 모이라 했을 때 단순히 이 지역이 그냥 어감이 좋아서 모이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우연히 선택한 장소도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약속을 들었던 자리이며 하나님과 언약이 시작된 이 기억의 장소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공동체를 현재의 자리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여호수아가 떠나간 이후에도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랬기에, 또 하나님과 선, 함께하는 백성이길 바랬기에 다시 한번 이 시작의 장소에서 이 이스라엘을 불러 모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 백성들이 세겜에 모였을 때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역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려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광야에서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또 어떻게 지켜보호하셨는지, 그들과 지금까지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여호수아는 어쩌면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단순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정에 휩싸이려고, 그들이 감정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게 하려고 불러 모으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기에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그들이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떠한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깨닫게 하는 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끝난 뒤에 여호수아는 또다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앞에 화면이 준비되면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네, 십사 절 말씀 저희 함께 읽겠습니다. 아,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네, 여호수아가 요구하는 선택은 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질문하는 그러한 이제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한 질문 또한 아니라는 거죠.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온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합당한 삶의 모습을, 그리고 그들이 갖춰야 될 믿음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선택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선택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우리의 삶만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정체성을 회복하며 우리가 삶의 자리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회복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무엇으로 기준을 삼으며 살아왔는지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가자라는 것이죠. 우리는 말로써 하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을 나의 구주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언제나 나의 그 구원자라고 이야기를 하며 고백을 했지만 진짜로 나의 삶에서는 어떻게 이야기가 내, 어, 어떻게 내가 생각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생각했었는지를 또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의 모습을 보면 어, 스스로가 완전히 중립이라는 뭐 그러한 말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아직 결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어, 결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을 합니다. 조금 더 상황을 보자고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이미 선택을 하면서 살아왔었기 때문이죠. 여호수아의 질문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에는 이스라엘에게 이제 너희가 선택을 해야 돼가 아니, 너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있는지 알지, 이제 그렇게 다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너희가 어떤 것을 선택할 거냐라고 묻는 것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은 그전까지 여호수아의 말을 듣기 전까지 뭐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문화와 가치 앞에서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흘려보냈는지를 떠올리는 이스라엘 백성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기준은 하나님의 또 말씀의 기준을 두었었고, 또 어떤 기준은 편할 대로 내 기준에 두었었고, 이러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러한 기준을 두고 살아가는 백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이 우리 그 백성들에게 남아있었기에 다시 한번 여호수아는 끊임없이 질문을 하며 선택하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중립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하지 않는 그 태도 자체가 이미 한 방향으로 기울어진 삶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를 여호수아는 자신의 신앙의 고백으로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십오 절 하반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분명하게 이 백성들에게 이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이러한 고백은 단순히 백성들의 답답한 모습을 바라보아서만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신이 떠난 이후에 걱정돼서 이 감정에 치우친 그러한 이 고백도 아니라는 거죠. 지도자로서 또 한 가정의 책임자로서 자신의 삶 전체를 이 어떠한 것이 기준이 되는지, 이 기준이 되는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신앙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백, 이 여호수아의 선언은 공동체 앞에서 다시 한번 선포가 됩니다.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믿음이 개인의 마음속에만 머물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흐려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자신의 선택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책임을 지는 모습 또한 자신의 삶으로 증명했고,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도 알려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고백이자 개인의 결심을 넘어 공동체의 선인, 선언이 되는 이유입니다. 선택은 마음속에 있을 땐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로서 우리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하나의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모두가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가면서 서로가 개인이선 할 수 없어도 같이 또 함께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기준을, 그 선택을 모두가 함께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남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왔는지 또 선택하지 않았다고 여겼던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 모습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스스로가 앞으로 무엇을 하겠다는 다짐보다는 이제 삶의 방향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그 선택을 선, 이제 우리가 헷갈리지 않고 우리가 머뭇거리지 않고 선택하는 우리 광양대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 기도회가 무언가를 새로 시작해야 되는 그 시작의 자리가 아닌 이미 드러난 삶을 우리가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하며 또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가며 우리가 다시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되돌렸, 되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분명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이 고백은 내 삶이 완벽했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 흘린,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요? 우리는 이제까지 분명 선택 아닌 선택을 했지만 이젠 선택해야 됩니다. 나를 선택할 것인지 세상을 선택할 것인지, 그게 아니면 여호수아가 이야기한 그 선포한 하나님을 선택하실 것인지 우리는 함께 고민하며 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또 마치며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또 되돌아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말로써 믿음을 고백해 왔지만 삶의 자리에서는 어떤 선택을 반복했는지 주님 앞에 그대로 다시 한번 내려놓습니다. 선택하지 않았다고 여겼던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방향은 이미 내 자신이 옳은 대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의 기준과 선택을 내 삶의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니 주님의 은혜로서 다시 비추어서 정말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선택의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